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번 주 수요일인 10월 18일에 TV조선의 트랄랄라 브라더스에 출연을 합니다. 트랄랄라 브라더스는 노래 프로라기보다는 예능에 가까운 예능 프로인데, 전유진 가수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일지가 기대가 됩니다. TV조선의 트랄랄라 브라더스는 미스터트로트 경연 이후에 진행되고 있는 스핀오프 프로그램인데, 미스터트로트 탑7과 송민준, 윤준협 등이 추가로 참여를 해서 진행되고 있는 스핀오프 프로그램입니다. MC는 장윤정 가수와 붐씨가 맡고 있는데, 주로 진행되는 내용이 팀을 나누어서 다양한 게임도 하고 팬들의 사연 신청을 받아서 사연 소개와 함께 노래도 선물하는 코너도 있고, 그 이외에 다양한 코너를 진행하는 예능에 가까운 프로그램입니다. 예고편을 보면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신규 코너가 신설이 되고, 신규 코너에 전유진 가수는 홍지윤 가수와 함께 첫 손님으로 출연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고편을 봐도 노래에 대한 예고가 아니라 방송 내용 중에 일부가 예고가 됐는데, 탑세븐이 어필을 하고 전유진 가수가 마음에 드는 가수를 선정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맛의 향연이라고 언급됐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을 요리하고 시식해보는 그런 코너로 보여집니다. 예고편을 보면 전유진 가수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머리를 쓰다듬는 것 같은 장면이 나오는데, 본방송에서는 전유진 가수나 팬분들이 언짢아할 그럴 정도의 내용은 아닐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고편 내용 중에 전유진 가수가 환하게 웃는 장면이 나오는데, 예능에 출연한 전유진 가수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일지 기대를 해봅니다. 트랄랄라 브라더스가 예능 위주의 프로지만 전유진 가수의 솔로곡 무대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가 어떤 곡을 선곡해서 어떤 무대를 펼칠지도 기대를 해봅니다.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코너가 어느 시간대에 방송이 될지는 알 수가 없지만 10월 18일 수요일 밤 10시부터 방송되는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본방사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